안녕하세요. 퀴즈에브리띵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퀴즈는 이야기가 있는 추리 퀴즈입니다. 재미있게 퀴즈를 즐겨주시고 정답은 댓글로 달아주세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깊은 밤, 어둠이 산을 삼키고 안개가 낮은 곳으로 피어오르던 그 시각, 한 사내가 헐레벌떡 산길을 달리고 있었다. 신분을 나타내는 화려한 도포와 관이 그의 이마에 땀으로 눅진하게 달라붙었고 그의 얼굴에는 가늠할 수 없는 불안과 긴장감이 서려 있었다. 소는 어디로 가야 할지 아는 듯 산길을 가리켰지만 그 발걸음은 숱한 생각들에 휘청거리고 있었다. 무엇인가 그를 다급히 움직이게 하는 듯했다. 그러던 중 불현듯 길을 막아선 검은 그림자가 있었다. 마치 어둠이 뭉쳐 하나의 형체를 이룬 듯한 남자. 검은 자객이었다. 자객은 한마디 말도 없이 신하의 앞길을 막아서더니 가늘고 차가운 칼날을 들어 신하의 심장을 겨누었다. 그 순간 신하의 몸은 두려움에 얼어붙어 움직일 수도 없었다. 그의 숨이 한순간에 조용히 꺼지면서 신하의 몸은 이내 산길 위로 무겁게 쓰러졌다. 자객은 어떠한 흔적도 남기지 않고 어둠 속으로 녹아들 듯 사라졌다. 그가 왜 이곳에 있었으며 신하를 죽인 이유가 무엇이었는지는 끝내 아무도 알지 못했다. 산은 다시 고요 속에 잠겼고 안개는 그 위를 덮으며 모든 비밀을 감추었다. 아침이 되자 이른 새벽부터 산을 오르던 나무꾼이 그곳을 지나가다가 쓰러져 있는 신하를 발견했다. 그는 당황하여 주변을 두리번거렸고 조심스럽게 신하에게 다가가 그를 흔들어 보았다. 하지만 이미 숨이 끊어진 지 오래였다. 피가 엉겨붙어 냉기를 띤 그의 몸은 마치 하룻밤 사이에 세상 모든 생기를 잃어버린 듯 싸늘했다. 나무꾼은 놀란 마음을 진정시키고 잠시 생각했다. 끝내 그는 신하의 시신을 이대로 둘 수 없다는 생각에 그를 산 아래로 옮기려는 결심을 했다. 신하의 시신을 조심스럽게 들어 올리려는 순간 그의 옷 속에서 작은 쪽지 하나가 땅바닥에 떨어졌다. 나무꾼은 순간 망설였지만 이윽고 쪽지를 펼쳤다. 쪽지에는 단 한마디의 글자도 쓰여 있지 않았다. 그 대신 화려한 색채로 그려진 붕어 한 마리가 선명하게 자리 잡고 있었다. 나무꾼은 그 붕어 그림을 물끄러미 바라보았다. 단순한 그림처럼 보였지만 어딘가 신비롭고 불길한 기운이 감돌았다. 과연 신하는 어떤 소식을 전하기 위해 이토록 위험한 산길을 달려갔을까?
자, 어떠세요? 퀴즈의 정답을 아시는 분은 댓글로 알려주세요. 정답 확인은 추후에 공지됩니다. 퀴즈에브리띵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말아주세요.